2025년 4월 23일 전국버스노조가 총파업을 하루 앞두고 정부와 막판 교섭에 돌입했다. 서울, 부산 등 대도시의 시내버스 운행이 30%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다. 파업의 핵심 쟁점은 주 52시간제 도입과 임금 7% 인상 요구였다. 국토부는 비상수송 대책을 마련했고 서울시는 따릉이 무료, 마을버스 증차 같은 대응책을 발표했다. 결국 밤 11시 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돼 파업은 철회됐다. 임금은 5.8% 인상, 52시간제는 6개월 유예, 인력 충원은 지자체가 비용을 분담하기로 했다. 하지만 노후 차량, 수입 감소, 기사 고령화 같은 구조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으며 정부는 하반기 중 전국 버스 개편 로드맵을 발표할 계획이다.